샬롬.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 저는 이집사입니다.
그리고 저는 김집사입니다. 오늘도 영적 깨달음과 삶의 이야기로 여러분과 귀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1장 1절부터 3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부활로 시작한 하나님 나라입니다.
많은 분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할 때 그 신앙의 핵심을 이렇게 말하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셨으며 부활하셔서 구주가 되셨고 다시 오실 것이다.
그건 정말 중요한 믿음의 고백이죠. 하지만 그 다음 질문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나서 당신의 삶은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이 질문 앞에서 멈추는 분들이 많아요. 교회는 오래 다녔는데 삶에 실질적인 변화는 없다는 분들이요.
맞아요. 예수님은 우리가 정답을 외우게 하려고 오신 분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인격이 바뀌고 가치관과 목표가 달라지고 운명이 바뀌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 거죠.
사도행전 1장 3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예수님의 부활은 죽음을 이긴 놀라운 사건이지만 그것은 단지 기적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시작을 선포한 사건이었습니다.
40일 동안 부활의 몸으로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셨지만 구체적인 기록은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이미 사복음서를 통해 충분히 가르치셨기 때문이죠. 이제는 지식이 아니라 삶이 필요한 때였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체험한 후 완전히 바뀐 삶을 살았어요. 담대해지고 복음을 위해 목숨까지 걸었죠. 그건 단순한 종교적 확신 때문이 아니라 실제로 하나님 나라를 보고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부활은 새로운 질서의 시작이었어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어떤가요? 부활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삶은 전혀 달라지지 않는 경우가 많죠. 마치 영화 대호에서 호랑이가 화면 속에서만 살아있는 것처럼요.
멋져 보이지만 실제로는 아무 영향이 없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교리에 동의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인 변화입니다. 경제생활, 인간관계, 자녀양육 모든 것이 바뀌어야죠.
신앙은 교회 예배 안에서만 있는 게 아니라 일상에서 드러나야 합니다. 가정, 일터, 학교 등 우리 삶 전체에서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어야 합니다.
참된 신앙은 회심에서 시작돼요.
세상의 질서에서 돌이켜 예수님이 주인 되시는 삶으로 전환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시작입니다.
예수님을 믿고도 아무 변화가 없다면 우리는 스스로를 점검해 봐야 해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안에 오셨는데 아무 변화가 없다? 말이 안 되죠.
하나님 나라 백성은 그 나라의 삶을 배우고 사모하고 누리게 됩니다.
그 변화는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반드시 시작됩니다.
제자들의 변화처럼 우리도 부활하신 주님의 초대에 응답해야 합니다. 지금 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고 있는가?
사랑하는 여러분, 단지 교회를 오래 다녔다는 말로 신앙을 증명하지 마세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너도 나처럼 다시 살아나라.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라.
2025년 부활절, 그 부활이 우리 삶의 새로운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
샬롬. 하나님 나라에서 다시 만나요.